여러분, 술 좋아하시나요? 사실 우리 삶에서 술은 참 많이 등장합니다. 경조사 자리에서도 친구와의 모임에서도 빠지지 않는 게 술이죠. 그런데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소주, 맥주, 막걸리, 양주, 와인 등 술의 종류는 정말 다양한데 과연 이 중에서 어떤 술이 우리 몸에 덜 해롭고 어떤 술이 가장 몸에 해로울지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술은 다 똑같이 나쁘다고 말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 따지고 들어가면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술들 속에 숨어있는 과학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어떤 술이 상대적으로 덜 해로운지 또 어떤 주의점을 꼭 지켜야 하는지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술과 우리 몸의 관계. 먼저 술이 몸에 미치는 기본 원리부터 정리해야 합니다. 모든 술에는 알코올, 정확히는 에탄올이 들어있습니다. 이 에탄올이 간에서 분해될 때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이 생기죠. 이게 바로 숙취의 원인이 되고 간세포를 손상시키며 장기적으로는 간경화나 간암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술이든 무조건 괜찮다라는 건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술의 종류에 따라 알코올 도수, 당분 함량, 첨가물의 유무, 또 함께 들어있는 다른 성분들 때문에 우리 몸이 받는 부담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소주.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는 술, 바로 소주부터 볼까요? 소주는 도수가 보통 십육에서 이십 도 정도이고 알코올 외에 특별한 영양 성분은 거의 없습니다. 쉽게 말해 알코올만 있는 순수 에너지 음료라고 볼 수 있죠. 게다가 소주는 맥주나 와인에 비해 알코올 농도가 높기 때문에 같은 양을 마셔도 간이 받는 부담이 큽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이 소주를 매일같이 습관처럼 마신다면 간뿐 아니라 췌장, 심혈관 건강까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맥주. 그렇다면 맥주는 어떨까요? 맥주는 보통 도수가 사에서 오 도로 낮아서 소주에 비해 도수 부담은 적습니다. 게다가 맥주는 보리 발효 과정에서 비타민 비군 같은 미량 영양소가 조금 들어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양입니다. 맥주는 도수가 낮다는 이유로 과음을 하기 쉽습니다. 컵으로 몇 잔 마신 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결국 알코올 총량은 소주 못지않게 늘어나게 되죠. 또 맥주에는 당분과 칼로리가 많아서 복부 비만을 일으키고 당뇨병이나 대사증후군이 있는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맥주는 양 조절이 가장 중요한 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막걸리. 전통주 막걸리도 빼놓을 수 없죠. 막걸리는 발효주라서 유산균과 아미노산, 식이섬유 같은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몸에 좋은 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실제로 막걸리는 다른 술에 비해 장 건강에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막걸리에는 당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단맛 때문에 술술 넘어가지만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죠. 또 막걸리 특유의 부드러운 맛 때문에 과음하기 쉽다는 점도 위험 요소입니다. 와인. 이번에는 와인으로 가볼까요? 와인은 적포도주, 즉 레드와인이 특히 주목을 받습니다. 포도 껍질에서 나오는 폴리페놀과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하고 혈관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발표됐습니다. 그래서 와인을 건강주라고 부르기도 했죠.
하지만 여기에도 조건이 있습니다. 하루 한두 잔 정도의 소량일 때만 그렇습니다. 와인을 많이 마시면 결국 알코올의 독성에 몸이 무너지고 간에는 큰 부담이 됩니다. 그러니까 와인은 적당히 마실 때 그나마 건강상 이점이 있는 술이라고 이해하면 좋습니다. 양주, 위스키. 마지막으로 위스키, 보드카, 브랜디 같은 양주 계열을 보겠습니다. 이런 술들은 대부분 도수가 사십 도 이상으로 굉장히 높습니다. 도수 자체가 높다 보니 소량만 마셔도 간이 크게 부담을 받습니다. 대신 이런 술들은 첨가물이 적고 맑은 알코올에 가까워서 알레르기 반응이나 불순물로 인한 숙취가 적다는 장점은 있죠. 하지만 우리나라처럼 술자리가 길어지면 결국 양주도 많이 마시게 되면서 간 손상이 가속화됩니다. 양주는 아주 가끔 소량으로만 즐기는 게 현명합니다. 정리와 해결책 정리해보겠습니다. 소주는 알코올 농도가 높아 간에 직접적인 부담이 크고 맥주는 당분과 칼로리 때문에 비만과 대사질환에 위험합니다. 막걸리는 영양소가 조금 있지만 당분 함량이 높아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고요. 와인은 적당히 마시면 항산화 효과가 있지만 어디까지나 적당히가 핵심입니다. 양주는 도수가 너무 높아서 자주 마시면 바로 건강을 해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어떤 술이든 적당량을 넘지 않아야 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하루 알코올 섭취량을 남성은 이십 그램, 여성은 십 그램 이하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소주로는 한두 잔, 맥주로는 오백 밀리리터 한 캔 정도에 해당합니다. 둘째, 술을 마신다면 반드시 물과 함께 하세요. 물을 충분히 마셔야 체내 알코올 농도가 낮아지고 숙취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술자리 안주 선택도 중요합니다. 기름지고 짠 음식보다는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골라야 간이 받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뭘까요? 술은 종류에 상관없이 결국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굳이 고르자면 가장 그나마 덜 해로운 술은 소량의 와인입니다. 단, 정말 소량, 하루에 한두 잔 이하일 때만 그렇습니다. 반대로 제일 최악의 술은 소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수도 높고 양도 많이 마시게 되고 간과 위에 주는 부담이 가장 크기 때문입니다. 정리하자면 술은 결국 몸에 이롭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술자리를 가져야 한다면 와인 같은 저도주의 술을 아주 소량 즐기는 것이 차선책이고 소주와 같은 고도주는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몸은 젊을 때보다 노년기에 훨씬 더 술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결국 술을 끊는 것이 최선이고 줄이는 것이 차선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